제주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일주일 넘게 1,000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25일 1,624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데 이어 26일도 오후 5시까지 1,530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해 지난 18일부터 9일째 1,000명 이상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26일 1,530명이 추가 확진되면서 누적 확진자도 26만 2,461명 늘었지만 추가 사망자는 없었습니다. 국유림 숲 가꾸기 사업에 3억여 원의 사업비가 집중 투자됩니다. 서귀포시는 국유림의 경제적 환경적 가치를 높이고 품격 높은 숲으로 육성하기 위해 다음 달부터 올해 말까지 3억 4,200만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국유림 숲 가꾸기 사업은 탄소 흡수원 향상을 통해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산림의 경제적 가치를 높일 뿐만 아니라 치유와 휴양을 위한 최적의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렌터카 사용 시 소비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소비자원이 최근 3년간 접수된 렌터카 관련 피해 구제 957건을 분석한 결과 44.1%, 422건이 제주에서 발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피해 유형별로는 과도한 해지 위약금을 청구하는 등 계약 관련 피해가 가장 많았고, 이어 수리비를 과다 청구하는 경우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소비자원은 이용자들에게 계약 전 환급 규정을 꼼꼼히 확인하고 사고 시 업체 수리견적서를 비롯한 관련 서류 등을 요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초등학생들이 영화 제작을 체험할 수 있는 제7회 꿈나무 필름 아트캠프가 4년 만에 남원초등학교에서 시작됐습니다. 신영균 예술문화재단이 주최하는 올해 꿈나무 필름 아트캠프엔 제주도 내 초등학교 학생 50여 명이 참가해 나흘 동안 영화 시나리오 작성과 촬영, 편집 기술을 체험하게 됩니다. 나흘 동안 이어지는 이번 꿈나무 필름 아트캠프에선 가족을 주제로 참가 학생들이 직접 시나리오를 쓰고 배우와 제작팀을 맡아 단편 영화를 제작하고 시사회까지 가질 예정입니다. 공유재산 임대료 감면 조치가 추가 연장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소상공인의 경제적 피해를 고려해 상가와 사무실 등으로 임대 중인 공유재산 임대료 감면 조치를 올해 말까지 6개월 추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상반기 공유재산 임대료 6억 9천만 원을 감면했고 이번 연장 조치로 지하상가 등 400여 개 시설 임대료 7억 200만 원이 감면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